자연 속의 가족마을 곡성. 나는 곡성의 아침이 좋다. 상쾌한 공기를 마시며 뿌뿌 증기기관차 소리를 듣는 게 좋다. 나는 곡성의 낮이 좋다. 노란 천막 위로 부드럽게 내려앉는 햇살이 좋고 빨강 노랑 알록달록 물든 단풍이 좋고 지지배배 바스락바스락 졸졸졸 자연의 소리가 좋다. 나는 곡성의 저녁이 좋다. 조용한 골목길을 혼자 걸으며 좋아하는 노래를 듣는 게 좋고 가로등 불빛 아래 예쁘게 꾸며둔 벽화가 좋다. 나는 곡성의 밤이 좋다. 까만 하늘을 뒤덮는 반짝이는 별이 좋다. 혼자여도 괜찮다. 혼자서도 재미있다. 나는 이래서 곡성이 참 좋다.